한국 고대 명상 태양혈의 숨겨진 비밀 첫 번째 이야기. 인도 요가의 차크라는 쿤달리니의 공간적 개념이다. 육체와 정신을 연결하는 생명에너지의 창고로서 척추를 따라 일곱 개가 분포되어 있다. 탄트라 문헌에 따르면 수행을 통해서 생명에너지가 충만해지면 인간 안에 잠재된 우주의 에너지, 쿤달리니가 자극받아 척추를 관통하여 각 차크라를 중심으로 상승한다. 쿤달리니는 척추의 아랫부분 미골단에서 시작하여 점차 위로 상승하면서 생명력을 넓힌다. 특히 두뇌의 사하스라 차크라는 깨달음을 얻었음을 나타낸다고 전한다. 한국 고대 명상은 요가의 일곱 개 차크라와 다르다. 아랫배 단전을 중심으로 하단전, 가슴의 중단전, 두뇌의 상단전으로 연결되어진다. 특히 두뇌의 상단전은 머리끝의 백회혈과 이마 중앙 제삼의 눈, 인당혈이 중심이 되어 다음 수행 과정을 진두지휘한다. 물론 제삼의 눈이 개발되기 위해서는 하늘의 소리, 관음의 등장이 필요하다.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 너무 어려운 까닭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방편들이 있다. 하지만 오직 제삼의 눈, 지혜안을 개안하면 공부의 정사를 구분할 수가 있다. 그렇다고 하여 자기 최면이나 의식의 활용으로 이마의 제삼의 눈, 인당혈을 집중한다든지 혹은 어떤 장치를 가지고 인당혈을 개발할 수 있다는 자기 최면은 지혜안은커녕 접신의 탈을 뒤집었을 따름이다. 계절의 흐름이 자연적으로 바뀌듯이 무심의 공부가 무르익어가면 백회를 관장하던 소리 법문, 관음이 이마 중앙으로 자리를 옮긴다. 선정에 들기만 해도 평소 삼매의 흐름처럼 법의 진행이 이마 한중간의 인당혈에 집중된다. 법신이란 진리의 몸으로 부처인 비로자나 불을 형상화한 법신, 보신, 화신 중의 하나다. 이곳에는 수행의 진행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의미한다. 선에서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을 제일 먼저 해야 한다. 세상의 이기심과 무욕이 사라져야만이 마음은 생각의 집중으로 연결된다. 생각의 집중은 마음의 눈인 관법을 만들고 삼매의 초입으로 내달린다. 삼매에 들기 위해서는 의식의 활용이나 운용은 배제되어야 한다. 선정에서 제일 중요한 지혜는 삼매에서 나온다. 처음에는 소리 법문, 관음이 백회에서 모든 법의 진행을 관장하다가 어느 날 소리가 빛으로 변하여 제삼의 눈인 인당혈을 깊숙이 밀고 들어온다. 마치 어둠을 뚫고 진행하는 터널 속 전동차의 불빛처럼 어둠을 헤쳐나가면서 서방정토를 넓혀간다. 제삼의 눈은 불경에서 해안, 법안, 불안으로 부르는 지혜 아니다. 맑은 시냇물 아래 바닥에 있는 자갈과 모래가 환하게 보이듯이 인체가 보지 못하는 영혼의 세계 및 전생의 장면 등을 볼 수 있다.
세상의 눈이 열리면 빛의 화신인 아미타불이 어둠이 사라진 절대계의 문 앞에는 서방 정토를 안내한다. 한참 후에는 황금빛으로 장식된 초원과 도시가 한데 어울려 나타나다가 사라지면서 뒷머리 양 오치멸을 향하여 다음의 세계로 선정을 유도한다. 아직 개발되지 않은 광산의 굴처럼 캄캄한 어둠과 거친 벽으로 장식된 터널이 한순간 빛의 공세 앞에 깨끗하게 정리된다. 물론 많은 수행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윽고 앞이마 제삼의 눈과 뒷머리로 양 오치멸로 연결되는 빛은 원통의 터널을 완성하고 서방 정토의 황홀경을 체험하게 한다. 대명상의 유튜브 흑두건의 마구니에서 소개된 마왕의 쓴맛에 당한 필자는 한 걸음이 조심스럽다. 물론 하늘의 기운, 천기의 도움으로 편안해졌지만 일시 영의 세계에 현혹되어 접신의 쓴맛을 본 경험이 있는 필자는 신비함이나 경이로움은 없다. 하지만 처음 대하는 밝음에 깜짝 속아 현재의 상태를 혼돈하기도 한다. 전생의 카르마는 대부분 간의 기문 일월 경혈에 잠복하고 있다. 그러다가 간의 세포 속에 잠재되어 있던 카르마가 발굴되면 가슴의 명치 부근에 빙의령으로 자리를 잡고 백회를 막는다. 카르마의 빙의령이 가슴의 명치를 중심으로 활동을 하는 이유가 따로 있다. 심장은 인체의 모든 장부의 임금이다. 명치 부근은 거궐혈, 전중혈로서 심장, 심포의 모혈이다. 모혈은 외부의 사악한 기운이 침입하는 곳으로 누르면 아픈 압통 증상이 나타나는 곳이다. 가슴의 명치 부위인 전중경혈 위로 목 밑으로 네 개 경혈로 분포되어 있는 태양관이 있다. 그곳은 본해만이 지칭으로 하는 명칭이다. 옥당, 자궁, 화계, 성기혈로 이어진 태양관과 또 백회의 수직 터널과 마주치는 제삼의 눈과 이어진 원통 터널의 천목광장이다. 특히 태양관은 그 의미가 모두가 빛의 의미가 있는 카르마의 마지막 부분이다. 이 경혈들이 열리면서 마침내 태양혈이 열린다. 태양혈은 경락상으로 나오는 이름이 아니라 중국 무협지에 등장하는 무술고수들의 실제 모습이다. 무술이 고수로 자리 잡으면서 양이마역, 태양혈이 발달한다고 전한다. 그러나 태양혈이 열리기 위해서는 태양관의 네 개의 경혈이 열려야 한다. 태양관은 뇌출혈 환자의 범어사 스님의 수행에서 아이디어를 얻는다. 스님은 뇌출혈로 인한 상습적인 어지러움과 졸도는 삼 년 동안을 괴롭히고 있다. 그러다가 한국 고대 명상의 무심의 명상은 백회의 열림과 마지막 카르마의 집결지인 태양관의 경혈 열림으로 진행된다. 지금도 눈에 선한 아침 햇살이 널빤지를 사이로 펼쳐지는 광경이다.
뇌출혈 환자 스님의 며칠째 계속되는 가슴 답답함이 필자에게 전이된다. 마침내 가슴 위에 옷당 경혈이 열리면서 아침 햇살에 비춰지는 널빤지 사이로 작은 먼지가 날아가듯 빛의 공간이 연출된다. 이윽고 연달아 개혈되는 자궁, 화계 성기 경혈이 마지막 카르마의 제거를 의미한다. 따라서 가슴 위의 답답함이 점점 해소되며 이마 옆 태양혈은 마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의 창문처럼 연달아 옆머리를 열리면서 마지막 카르마의 발굴이 시작된다.